자, 오늘 어디부터 할 차례예요?
그래프.
114쪽부터 할 차례입니다. 그래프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여러 번 설명했잖아. x 앞에 계수로 묶어서 평행이동해갖고 원래 꼴 찾아서 그래프 그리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려보세요. 115쪽이에요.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자, 첫 번째 그래프 어떻게 돼요? Y는 sin x하고 x가 양수일 때 y는 sin 마이너스 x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X가 양수일 때는 그냥 똑같이 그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sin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계속 나갈 거고, x가 음수일 땐 이거 뭐야? 이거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었으니까 이걸 y축에 대해서 대칭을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요 산이 요로 오겠죠. 그 다음에 얘는 일로 가겠죠. 그래서 요런 그래프가 바로 y는 sin 절대값 x란 말이야. 2번은 쉽죠. 그냥 그린 다음에 전체 y는 fx 그린 다음에 전체 절대값이 있으면 x축 밑에 부분을 접어 올리라고 했죠. 그거를 적용시키면 돼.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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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으니까 거기 전체의 절대값을 씌우면 이렇게 접어 올라간단 말이야. 이렇게 접어 올라간단 말이야. 이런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고, 얘는 주기가 이제 파이가 되겠죠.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그러니까 이게 반복되는 한 세트니까 주기가 파이다라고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유제 그려보시고요. 넘기세요. 기본 문제 4번이요. 자, 0부터 4 사이에서 뭘 그리라고? y는 sin 파이 x 그래프를 그려보래요. 그죠? 그러면 주기가 지난 시간에 어떻게 된다고 그랬냐면 절대값 x 앞에 계수분의 2파이가 주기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주기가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을 똑같이 그리세요. 사인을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시고 이렇게 그리시고, 주기가 2니까 여기 2라고 쓰시고 0부터 4까지 그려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 범위가 없다면 이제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당연히 여기 1하고 여기 마이너스 1은 유지가 되는 거고요. 자, 그래프 끝입니다. 0부터 4 사이에서 그래프 끝. 됐죠? 근데 여기에 가우스를 취하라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자, x에다가 0을 넣으면 0이고요. 0.1 넣으면 양수고요. 가우스 안에 응? 여기다 0 넣으면 0이에요. 그러니까 0,0 지나야 돼요. 0.1, 어디 지나겠어요? 여기다 0.1 넣어보세요. 0보다 조금 큰 숫자 넣어보세요. 조그만한 양수가 나오죠? 거기다 가우스를 때리니까 y값은 얼마가 되겠어요? 0이 됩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x에다 요런 값을 넣으면 y의 값이 0. 얼마, 0. 얼마, 0. 얼마, 요게 0. 얼마가 나온다고요. 0.7, 0.8, 0.9. 가우스를 씌우면 녹아버려요. 그래서 0, 0, 0, 0, 0, 0 이렇게 되다가, 자, 여기가 2, 여기가 1, 그럼 여기 2분의 1. 2분의 1을 여기다 넣으면요, sin 2분의 파이 90도가 되면서 1이 됩니다. 그러면 1에다가 가우스 취해도 1이잖아요. 그러니까 2분의 1, 1을 지나야 돼요. 그리고 이거보다 또 역시 2분의 1보다 약간 큰 값을 넣으면 0.9로 내려와요. 그럼 가우스를 취하면 다시 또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파이 여기다가 1을 넣으시면요. 1. 1을 넣으면 사인 파이가 되면서 제로가 되죠. 제로에다 가우스 취해도 제로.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여기 1보다 조금 큰 값을 넣으면 1.0001을 넣으면요, 요 값이 음수가 돼요. 마이너스 0.1이 됩니다. 마이너스 0.1에다 가우스 땡기면 얼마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보다 1보다 약간 큰 값을 넣는 순간부터 마 1이 됩니다. 그러다가 2분의 3 넣으면요, 사인 2분의 3파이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에다 가우스 취하면요, 요건 또 그대로 이렇게 마이너스 1을 유지합니다. 계속. 그러다가 2를 딱 넣는 순간에 여기다 2를 넣으면요, 제로가 됩니다. 가우스 제로는 제로예요. 그러니까 2를 딱 넣는 순간 다시 0이 됩니다. 그것도 반복돼요. 또 이렇게 빵꾸 색칠에다가 또 여기다 이렇게 이어가지고 또 빵꾸 또 이게 완성된 가우스 그래프 2번 답이에요. 이해 가나요? 밑에 똑같은 문제 있으니까요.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기본 문제 4번은요, 안 풀어줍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그래프 응용 문제예요. 자, 마지막 기본 문제 5번. 기본 문제 5번 옆에 별표 조그만 거 치세요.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예요. 잘 들어보세요. 기본 문제 5번 잘 들어보세요. 자, fx가 와, 미지수가 조금 많아요. a도 있고 b도 있고 p도 있어요. P.
자, 쏙 알아듣게 설명할 테니까 잘 보세요. 학교 시험 잘 나와요. fx가 이렇게 생겼어요. A도 모르고 P도 모르고 B도 몰라요. F 6분의 파이가 2분의 5래요. 이런 거를 initial condition, 초기 조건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 이 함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5랍니다. 주기가 2파이래요. A 양수고 P 양수래요. 그랬을 때 A 값, B 값, P 값을 구해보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 그래프 개형을 갖다가 스케치를 해야 돼요. 개형을 스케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X 앞에 계수로 묶어야 되는 게 제일 첫 번째예요. 그래서 X 앞에 계수로 묶습니다. 아니 가만히 있어봐. 2분의 3파이니까 이거 저거 변형 공식으로 먼저 다이어트 되네요. 다이어트. A 곱하기 X 앞에 계수로 묶기 전에 다이어트. 2분의 3파이니까 코사인이 뭘로 바뀐다고요?
사인.
사인. 그 다음에 마이너스 p분의 x 그대로 오죠? 아 미쳤네. 마이너스가 왜 와? P분의 x만 그대로 오는 거예요. P분의 x. 그 다음에 뿔마 마지막으로 결정해야 돼요. 말하세요. 플러스에 마이너스에 앞에. 네?
아니,
마이?
마이너스.
결석한 사람 대답해보세요.
플러스
플러스? 엄마예요? 아빠예요?
마이너스. 엄마요.
마이너스.
엄마가 뭔데요? 말해보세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어?
2분의 3파이요. 동경이 여기까지 돌아갔죠?
네.
빼기니까 3, 4분면으로 치는 거잖아요. 3, 4분면에서 코사인 봐야죠.
아.
물론 사인 봐도 마이너스긴 하지만 3, 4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넣어줘야 돼요. 자, 아, 요거 없어지니까 이렇게 편하죠? 예, 그러면 이제 요거 개형 그려봅시다. 요것도 개형 쉬운데 P가 양수래. 그럼 절대값 P, 절대값 안 씌워도 되고 2파이, 이게 주기잖아요. 주기죠? 근데 주기가 줬잖아요. 아이씨, 럭키. P는 저기 1. 그죠? P는 1 해결됐어. 자, P가 1이니까 이거 지워버립시다. 자, P가 1이니까 지워버리자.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그럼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립니까?
2.
sin x 그리세요. 그렸습니다. 마이너스 a, a가 양수인데 음수를 곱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함수에다가 앞대가리에 음수 곱하면 어떤 함수가 있는데 앞대가리에 음수 곱하면 함수가 어떻게 바뀌어요?
X축 대칭. 이거 좀 상식적으로 기억해 주세요. 함수 앞에다 마이너스 때리면요, X축 대칭이 돼요. 그리고 이제 A가 1보다 크다면은 증폭, A가 1보다 작으면 이렇게 좀 쭈그러들겠죠. 0.7이나 0.8이면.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X축 대칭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A가 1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1보다 크면 어이차, A가 0.7이거나 1보다 작으면 오이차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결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요, 잘 보세요. B만큼 평행이동을 합니다. B가 양수면 올라가겠죠. B가 음수면 내려갑니다. 요런 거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거, 마지막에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요게 이제 현재 최소값은요. 자, 현재 최대값하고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이거 얼마예요? 이거 평행이동 하기 전에 최대값 얼마?
A.
옳지 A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A죠. 아니, 당연히 A가 맞는 거 아니야? A가 만약에 1이라고 해봐. 여기 1이고 마이너스 1이잖아. A가 2라고 해봐. 그럼 여기가 2고 여기가 마이너스 2 아니야? 방향 뒤집은 다음에 이게 뒤집는 역할을 한다고. 이거는 증폭 또는 축소하는 역할을 한다니까. A가 2면 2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여기 A고 여기 마이너스 A라고 해야 되겠죠. 거기에 플러스 B를 때렸어요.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안 나와 있어요. 그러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5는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뭐가 정답일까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5래요.
플러스 B.
플러스요?
예.
자, B의 부호가 안 나와 있어요. 뭐가 정답일까요?
둘 다요.
그건 미친 거죠.
또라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5래요. 뭐가 정답일까요?
플러스요.
선생님이 시간 끄는 이유는 시험 시간에 삽질하는 새끼들이 많이 나올 때 시험 끄는 거예요. 그냥 이유가 있어요 다.
마이너스요.
마이너스예요. 아니, 여기 B에다 2 넣어보세요. 그럼 더하기 2를 해야 최소값 아닌가요? 위로 두 칸이 올라가는데.
아.
B에다 마이너스 1을 해보세요. B에다 마이너스 1을 넣어보세요. 그래프가 밑으로 한 칸 내려가죠. 그럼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B를 하면 부호가 꺾여갖고 올라가 버리는데 이게 맞는 거죠. 이게 B가 양수든 음수든 이게 맞는 거죠.
예. 맞다.
이해갑니까? B가 마이너스 1이면 빼기 1을 뒤에다 더하기 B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최소값이. 이거예요. 제발 이거로 하는 학생 없기 바래.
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중에 한 명 정도 또 이지랄 합니다. 이거 10명이면 한 명, 아무리 내가 무릎 꿇고 빌어도 이지랄하는 애가 한 명이 나옵니다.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90%는 이제 다 알아들은 것 같은데. 자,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는 등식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저거 안 썼잖아요. 6분의 파이 넣으면 2분의 5다. 너무 해봅시다. 마이너스 a 곱하기 여기다 6분의 파이 넣으면 사인 30도요. 사인 30도 2분의 1이죠. 뒤에 플러스 b 그대로 썼고요. 그것이 얼마래요? 2분의 5랍니다. 미지수 두 개씩 두 개니까 연립방정식 풀면 a값 b값 구할 수 있겠죠. p는 아까 주기 때문에 아까 구했고요. 아시겠어요? 자, 여기까지 예, 선생님이 안 풀어준 문제 쫙 푸시면 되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113쪽까지 보기 1번, 2번 집에 가서 풀어보라고 했는데 다 풀었겠죠? 자, 114쪽 전부 다 푸는 거예요. 안 풀었어요. 지난 시간 복습 차원입니다. 115쪽에 밑에 유제 있죠? 116쪽에 밑에 유제 있죠? 117쪽 전부 다 푸는 겁니다. 118쪽에 밑에 유제 있죠? Let's begin. 다른 사람은요, 쉬는 시간 약 20분이에요. 편의점 갔다 와도 돼요.